안녕하십니까, 비뇨의학 TV 융입니다. 영상을 만들고 저희가 진료실에서의 상담 내용 이런 정보를 정리를 해서 이제 주제별로 영상을 만들다 보면 그 검색어를 정리를 하게 되는데요. 제가 한 1년 반쯤 전에 그때 이제 여성 사정액에 대해서 또 여성 조루에 대해서 검색어로 이제 여성 조루라는 검색으로 영상을 한번 올린 적이 있었는데요. 여성 성의학적으로 요도 분비 샘에서 성적인 자극이 있을 때 여성의 사정액이 만들어진다, 뭐 이 얘기도 잠시 다루었지만 실제 그 내용에서의 주제는 성경험이 많지 않은 여성들에서 처음 성적으로 자극을 받았는데 급성 방광염이 이제 병발했을 때 요실금도 동반될 수 있고, 자기는 사정액인 줄 알고 침실에서 이제 요실금 때문에 여러 가지 낭패를 보게 되고, 이게 뭐 요실금인지 여성 사정액인지 그다음에 성적으로 이게 자극인지 이걸 잘 구분 못해서 상담하러 오셨던 분의 사례를 한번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다. 그 이후에 이제 간혹 이런 상담을 하시는 분들이 있었는데 많은 경험은 아니지만 몇몇 분을 통해서 알게 된 거는 그 여성 조루증을 검색하고 이제 방문하셨을 때 최근에 이제 오신 분도 30대 초중반 이런 분들이 대부분의 연령이고요. 이분들이 성적인 경험이 많다기보다는 이제 혼자서 자극하는 거에 굉장히 익숙해져 있어서 굉장히 성적으로 민감한 상태의 여성들인데 급성 방광염이 병발하거나, 최근에 경험한 분은 그동안에 그 혼자 자극을 하면서 약간 그 자극적인 그 행동 때문에 이제 만성적으로 방광염을 가지고 있었던 분이세요. 그거를 본인이 이제 자각을 하지 못하고 소변을 자주 본다, 과민성 방광이 아닌가, 이 정도의 느낌만 가지고 그동안 이제 비뇨기과 진료를 받지 않았던 거죠. 근데 이제 최근에 상대자가 바뀌면서 성적인 자극을 받았는데 혼자서 자극할 때보다도 더 강한 느낌이 너무 시작할 때서부터 이제 강하게 오니까 여성 조루증이라는 검색을 했는데 마침 이제 제 영상이 <laughs> 이제 제 영상을 보시고 좀 나는 그 성적으로 자기가 예민해서 그럴 수도 있지만 소변 증상일 수도 있겠다는 거를 이제 인지를 하고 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실제 검사를 해보니까 예전에 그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급성 방광염 환자였지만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급성 환자는 아니었고요. 이제 만성적으로 약간의 염증이 있어서 이제 약물 치료한 다음에 굉장히 많이 안정화가 됐습니다. 여성 성의학적으로는 여성의 조루증을 우리가 그 말 그대로 이제 뭐 멀티 오르가즘의 한 형태로 조기에 흥분감을 느끼는 어떤 장애 정도. 그래서 이거를 전혀 임상적으로 문제가 될 것도 없고 여성들에게 있어서는 어떤 병적인 상태는 아니다 이렇게 평가를 하기 때문에 여성 조루증이라고 해서 병원을 찾는 분들은 거의 없고요. 오히려 자기 자신이 혼자서 자극할 때하고 비슷한 느낌이 든다라는 그런 착각 때문에 오셨다가 기본적인 소변 검사와 소변 배양 검사에서 쉽게 약물로 치료되고 빠른 시간 내에 안정화될 수 있는 비뇨의학적인 급성 만성 방광염 그리고 과민성 방광에 대한 약물 치료로 여성 조루증이라고 오인하고 있었던 어떤 흥분 장애가 오히려 쉽게 조절 가능했었던 급성 방광염 또는 만성 재발성 방광염이 그 원인이었던 경우들을 발견할 수 있어서 오늘 여성 조루증에 대한 비뇨의학적인 해설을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비뇨의학 TV 이웅희였습니다.